네? 헤이. 소식! 브레드와 바게트가 이발 대결을 합니다! 소식이요, 소식!
어?
<laughs>
어?
<laughs> 신사숙녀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이제부터 브레드와 바게트의 대결을 시작합니다. 베이커리 타운의 절대 강자, 파리를 평정하고 온 유학파 엘리트 바게트. 옛 명성을 되찾으러 왔다. 사라졌던 비운의 이발사 브레드. 진정한 이발 황제를 가릴 세기의 대결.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? 첫 시합의 주제는 스피드입니다. 대단합니다. 브레드 선수 두 번째 시합도 승리합니다.
개화! 세상에 저게 뭐야?
정말 아름다워. 사장님이 이발을 완성하셨어.
이럴 수가. 브레드가 이발을 완성했습니다. 이로써 최종 우승은 브레드입니다.
<laughs>
이 집이 그 집이야.
다시 열었대요.
룰루루 라라라. 와! 바로 이거예요. 역시 최고의 이발 솜씨네요.
과찬이십니다.
이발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 이발소는 언제 오픈하신 거죠?
글쎄, 얼마나 됐더라?
어쨌든 머리 해주신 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 친구들에게도 알려야겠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